자, 오늘 할 게임은 반지하에서 바로 시작해볼게요. 비 오는데? 뭐야? 곰팡이야? 어디서 진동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너무 어두워! 더블유에이에스디를 사용하여 이동하기. 어디 가야 되는데? 야, 이거 설마 진짜 다 곰팡이야? 나가야 되나? 불 켜. 어? 불도 안 들어와! 아무것도 없나? 어? 잠겼다는데? 근데 어떻게 가야 되지? 불도 안 켜지는데? 음, 잠겼대. 아무것도 없는데? 다 잠겼는데? 공무원 국어. 아니, 나 갇혔어! 이걸 열면 되나? 아무것도 없는데? 어, 이걸, 이걸 여니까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치? 뭐 없는데? 어! 못 떴다! 눈. 뭐 있지 않았어? 여기 있다! 열쇠? 어떻게 꺼내? 열쇠 저거 길다란 거 뭐 있나? 젓가락? 목걸이. 자! 수학 전문 교육. 이걸로 꺼내자. 어? 뭔 소리지? 어, 일로와. 일로와. 아, 됐다. 어? 잠깐만. 이런 열쇠인가? 여기네. 이거 방탈출 게임인가봐. 송곳으로 문을 여나? 아, 맞네? 어? 문을 부셔버렸는데? 아, 나가기 싫게 생겼어. 헉? 문이 다 막혀있는데요? 올려. 아우! 밝아! 어, 우리 집인가봐. 어, 야, 근데 반지, 야, 반지하라 그런지 곰팡이. <laughs> 어떡해. 일단 불 좀 켜자. 헉, 근데 가족 사진인데 왜 깨져 있지? 할머니, 할아버지? 내 방이 어디야? 내 방이 어디야? 여기가 내 방인 거지? 어, 불 깜빡거려. 그냥 비 오니까 문 좀 닫을 수 없나? 어이씨, 이러니까 곰팡이 생기지, 씨. 헉, 이거 봐, 다 깨졌어.
응? 아무것도 없는데? 얇고 길다란 것으로 잠금을 풀 수 있다고? 자, 그런 거? 어, 없는데? 여기도 잠겼어. 왜 판자가 이렇게 돼 있을까? 좀 더 어두운 데를 가볼까? 혹시 안 보이는데? 불 켜. 어! 아, 깜짝아! 아, 갑자기 불 왜 나가? 아, 놀래라. 어, 고지서? 휴대폰도 찾았다. 스마트폰. 배터리가 없다. 충전기. 다 잠겼대. 어? 근데 밥솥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laughs> 뭔가 서랍 같은 것도 다 봐야 되겠지? 충전기. 충전기를 여기다가 넣어놨을 것 같진 않은데. 엥? 어? 뭐 떨어졌다. 열쇠? 어디 열쇠지? 열쇠? 열쇠? 여기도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방에 쓰는 건가? 방에 아까 어디 잠겼었지? 여기? 어? 아닌데? 여기! 어? 충전기다! 충전기 들고 휴대폰 충전해. 아! 아! 물병 소리! <laughs> 미쳤나? 아씨. 멀티탭에 꽂자. 멀티탭. 멀티탭 어딨어? 멀티탭 방에 있었나? 어, 여기 있다. 응? 앉는 키가 뭐야? 아, 여기 있다. 휴대폰을 갖고 와. 어? 뭐야, 이 물자국? 피자국이야? 이거 원래 없지 않아? 어? 엥? 어? 내 휴대폰 어디 갔어? 어? 아! 뭐야, 귀신인가 봐. 아, 이 불 깜빡거리는 것도 짜증나. 충전해. 어? 뭐예요? 응? 밖에 발소리인가?
뭐야? 어! 누가 불장난한다. 헉? 털이 하나도 없는데? 전기세 많이 나간다고 혼날 텐데. 뭐야! 왜 찌직거려? 어? 누구세요? 어이! 장난치지 마라. 아, 진짜. 불. 어, 뭐야, 왜 이렇게 막혀있어? 이삿짐 아니야? 집에 물 새나봐. 모자? 아, 진짜 장난하지 말라고. 불 켜. 어잉? 이쑤시개? 어? 이쑤시개? 이쑤시개 같은 걸로 문 여는 건가? 열어보자. 어? 된다! 아, 아, 곰팡이. <laughs> 아니, 곰팡이 개 많은데 이런 데서 식물까지 키워버린다고? 뭐 열 수 있는 건 없는데? 문 좀 닫아! 비 오는데 이러니까, 어? 곰팡이 생기지. 어? 안 열리는데? 다 잠겼어. 아! 뭐야 이거, 씨. 무언가가 붙잡고 있다고요? 잠시만요. 이걸로 또 다른 방 열어볼까? 여기 말고 여기? 어, 됐다. 근데 누가 불 끈 거지? 아, 이거 아까 터졌던 건가? 아, 무서워. 뭔 소리야. 에! 장난치지 말라고. 불 어딨어? 안 보여. 어? 불 다 나갔는데? 뭐야? 왜, 왜 이래? 아, 두꺼비 집 내려간 거구나. 어? 안 들어오는데요? 어떡해? 내보내줘! 드라이버가 필요하대. 어? 열쇠 떨어졌어. 그치? 어? 뭐야 여기? 무슨 열쇠지? 열쇠? 열쇠 필요한 데가 있었나? 열쇠? 아, 여기. 어? 라이터다. 헉!
에! 아, 깜짝아, 씨. 에! 아, 어디 가라고? 아, 장난, 어, 어떡해. 여기? 아닌데? 어? 어, 깜짝아. 고무장갑 손인 줄 알았어. 여기 들어가래. 어? 아, 저기요.